자, 방금 이 십사 번 문제랑 십삼 번 문제랑 같은 유형이지. 근데 얘는 기호로 세 가지를 표현을 해준 거고 십삼 번은 한글로 표현을 한 거다. 자, 그래서 한번 기역부터 해보면 기역, 일단 공간이니까 정육면체 그리고 시작을 하는 거야. 평면일 때는 그냥 이렇게 하면 돼. 그냥 뭐, 뭐 얘하고 L하고 L, M하고 수직이고 M하고 N하고 수직이면 뭐 수직이 이거밖에 없잖아, 평면에서는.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얘하고 얘는 평행이지. 그러니까 만약 평면이라면, 평면이면 그냥 이렇게 그려서 하면 돼요. 투디로. 근데 공간이잖아요. 공간이니까 육면체 그리고 시작을 한다. 그 다음에 L 하나 고정, M 고정, 하나씩 고정, 아무, 아무 방향이나 일단 하나씩만 고정. 그리고 이 세 번째 M하고 수직인 거 N을 다 그려요. N, 여기 N 수직이죠. 또 다른 게 M하고 수직인 게 뭐 일치하는 거는 서로 다른이니까 일치하는 건 빼야 되겠죠. 여기도 있네. 어, N. 자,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, 그렇게 되면 이 L하고 N은 구십 도인 것만 있는 게 아니지. 그건 꼬인치도 있죠. 그러니까 틀린 거고. 자, 그 다음에 니은 육면체 잠깐 그려주시고, 그 다음에 앞에 거 두 개 고정, L, M 평행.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M하고 평행한 거. 아, 이게 M이지 L이 아니라. 잠깐만, 어딨어? L이 아니라 이게 M이고요. M하고 수직인 거, 아, 평행인 거 N, N 이렇게 다 그려주시면 L하고 N은 평행 맞죠? 자, 그 다음에 맞고, 그 다음에 아이고, 씨. 뭐였지? <laughs> 잠깐만, 뭐였지? 방금 까먹었네. 자, 그 다음에 디귿 하여튼 이거 맞았고, 아까 뭐였어요? L하고 M 수직인데 이제 M하고 수직이면 꼬인치도 있으니까 틀린 거라 했었죠? 네. 기역 틀렸고 니은 맞았고, 그 다음에 이제 디귿 또 육면 잠깐 그려주고, P 면하고 면 하나 그려놓고 얘하고 평행인 거 L 평행이죠. 이 평면에 대해서 평행한 면 찾고 그 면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선들이 이 면에 대해서 평행인 거야. 자, 이렇게 L 찾아놓고, 그 다음에 P하고 평행인 거 아까 뭐라고? 이 면과 면 P하고 평행인 면을 찾아. 평행인 면을 찾고 얘, 여기에 포함된 모든 직선들이 이 이 면 P하고 요 모든 직선들이 평행이라고. 그러면 이 면 P하고 평행인 면이 지금 여기 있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 포함된 선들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는데 얘네들이 다 M이 될 수가 있는 거야. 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게. 그럼 이 M은 모두 다 이 면 P하고 평행이고 M하고 L은 그러면은 어떤 관계야? 평행인 것도 있죠. 근데 수직인 것도 있죠. 그래서 틀린 거고. 그 다음에 리을 보시면 지금 P, 여기가 면 P고요. P하고 Q가 평행하대. Q 하나 고정. 그 다음에 Q하고 R, 아까 이거 했었죠. 뭐, 뭐 이런 거밖에 안 돼. 뭐 평행인 게 이런 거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평행 맞죠? 다음 미음. 지금 P, 그 다음에 Q 하나씩 고정시켜 놓으시고, 그 다음에 Q하고 R 수직인 걸 다 그려보면 요거 수직, 여기도 수직이죠. 이 뒤쪽도 수직이고. 자, 이렇게 되면 R, 아, P하고 R, P가 여기 위에 있는 거였죠. 다 수직이지. 보니까 수직이네. 그럼 맞네요. 그래서 니은, 리을, 미음이 되겠다. 네.